안녕하세요. 마카다티비입니다. 산 꼭대기 경관 좋은 곳에 위치한 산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대부분 주민들은 떠나시고 돌아가시고 몇 가구 안 사는 산골 마을입니다. 이곳이 마을 상단 제일 꼭대기입니다. 저쪽 편에 이제 정자도 보이고, 옛날에 여기가 한 스무 가구 넘게 살았는데 현재는 이제 주민들도 이제 돌아가신 분도 있고 또 떠나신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몇 가구, 네 가구, 다섯 가구 산다고 그렇게 동네 주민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 앞에 보이는 여기도 유리창이 다 깨진 걸로 봐서는 빈집이네요. 이 시골 마을 어디 가도 참 이런 현상이 자주 나타납니다. 새로 들어오는 인구가 없고 하니까 갈수록 빈집이 자꾸 늘어나죠. 근데 이 마을 경치가 정말 멋집니다. 경관이 아주 빼어납니다. 밖에서는 여기가 마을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로 첩첩산중이거든요. 저 밑으로, 여기서는 지금 안 보이는데 저 밑에 내려가면 남한강이 보이는 그런 마을입니다. 마을 경관은 참 이뻐요. 정자에는 사람은 없고 뭐 비료하고 저 시래기인가 그런 걸 걸어놨네요. 여기는 창고인데, 아, 오토바이가 오래된 걸 봐갖고는 이, 이것도 역시 사용 안 한 지가 오래됐네요. 먼지가 수북하게 앉았습니다. 저쪽에도 대문 열쇠를 걸어놨네요. 이 주민이 안 사는 집은 이 보면은 표가 나거든요. 옛날 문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대문입니다. 밖에는 가마솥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용 안 한 지가 꽤 오래됐죠. 녹이 많이 쓸었네.
오, 이거 옛날 전축인데 여기서 이제 경관이 좋으니까 마루 같은 걸 여기 설치해 가지고 나무 밑에 딱 해놔놓으면 정말 선선하네. 여기서 보는 그 고도 높이가 체감상 해발 한 오백 고지 정도에 위치한 마을 같아요. 실제는 그보다 더 낮은데 바로 앞에 조망이 그 산이 내려다 보이고 하니까 그렇게 보이네요. 이 집도 역시 빈집 같네요. 대부분 다 빈집입니다. 이 앞에 이 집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걸로 봐갖고는 이제 주민이 사는 그런 집으로 보이네요. 조용하기는 정말 조용합니다. 여기도 빈집이잖아요. 아, 참, 빈집 정말 많다. 이건 고추 건조기에, 이 집도 옛날 그 오래된 그런 흙집이네요. 창호문 그런 것도 이제 붙여놔 놓고, 여기는 이제 창고로 쓰던 용도네. 이거는 한봉 그거 틀 같은데요. 조용하게 지내기에는 이런 산골 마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돌나물 같은데요.
상추도 심어놨구나. 아따 싱싱하다. 보고 오니까 쓸만하네요, 집은.
아, 그래요?
예예. 저 수리만 그 얼마 전까지 사람이
수리하면 되지.
앉으세요. 예.
살았다면서요.
예.
그럼요.
아저씨 조금만 내려다니세요. 이거 밟을까 봐.
아, 예예예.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
이 신장로에 앉으시면 깨끗하잖아. 이렇게 우리 매일 털썩 안고.
저거 수리해가지고 살면은 집안, 저, 집값만 대략 오백만 원이고, 토지, 저, 그 토지세는 따로 줘야 되고.
응. 그렇지. 그런데 그 전에 거기 있던 이는 도지고 말고 그냥 있었는데 이제 다른 사람이 사면 도진 줘야지, 불량.
그렇죠. 그거는 있을 때 상황하고 새로 들어온 사람하고는 또 상황이 또 틀리니까, 다르니까.
그럼요. 그 옛날 같은 같이 살았으니까 이제 임자는 땅 임자는 신단양이지만 이제 그건 새로 오는 사람이 다 새로 정리를 해야지.
예. 아주머니, 저 뒤쪽으로는 거의 다 빈집이네요. 저 테이블, 저기 잠깐 앉아도 돼요? 경치 참 좋네, 저게. <laughs> 야, 이런 데서 식사하고 하면은 밥맛이 절로 나겠다. 야, 정말 잘 만들어 놨네. 야, 참 좋다. 저 밑에가 남한강 맞지요? 여기서 봐도 경관이 정말 잘 보이네요. 이 집에는 예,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집입니다. 경치 훤하게 잘 보이지요? 동네 할머니가 소개한 집은 지상권 주택입니다. 집값만 오백만 원이고, 그 전에 살던 분은 그 토지세도 안 내고 이제 계속 살았다고 하네요. 이제 주인이 새로 바뀌게 되면은 토지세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일 년 토지세 캐봐야 얼마 안 됩니다. 그러고 얼마 전까지 또 사람이 그 살았던 집이고 해서 어느 정도 관리는 돼 있는 집이고, 제가 촬영 끝나고 나서 그 집 그 대문 문틈 사이로 안을 잠깐 이렇게 보니까 그 어느 정도는 깨끗한 집입니다. 조금만 수리하면은 바로 살 수 있는 그런 집으로 보이거든요. 이 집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제가 연락처를 아예 공개를 해버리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찾아갈 것 같아서 꼭 필요한 분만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그 연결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전에는 그 마을 여 가구수 많이 살 때는 무슨 농사 지었어요, 여기?
전부 밭이 많아요. 저, 저쪽으로 나가면요.
뭐 수수, 콩, 뭐 그런 게 했지요. 근데 지금은 가수원,
밭 전부 다.
어.
전부 가수원이래.
네, 저쪽으로 사, 사가 많이 하지, 지금.
아니, 이래 저 좋은데 왜 사람들이 안 들어와? 이 귀촌 같은 농사는 안 지어도 귀촌 같은 거 하면은
나가기만 하지 오질 않아요.
여 텃밭도 좋네.
여 텃밭은 누가 샀어요.
땅이 좋구만은.
여기도 옛날에 집 탔었어요, 여기.
아, 여기가 집터 자리였어요.
예.
근데 누가 사놓고 이제 또 새로 뭐.
여기 집지도 되네, 그러면은.
그럼요.
어, 집,
와, 여기도 위치 좋은데, 여기 집 하나 좀 애난 거 하나 지어놔 놓으면은. 우리 할머니는 가끔가다 이래 외롭고 그럴 때는 없어요.
저는 자기
예?
너무 조용하다 보니까.
아이 몰라요. 이제 나이 많으니까 아프니까 귀찮기만 하지 뭐 외롭거나 그런 생각
응. 이제 뭐,
아,
전혀 없어요.
뭐도,
그냥 힘들지.
맞지, 맞지.
이래 있으면 뭐라도 조금씩 꿈지대고 뭐 이러다 보면 뭐, 자고.
음, 그만 또 자고 뭐. 자다 보면 아프면 앓느라고 아야야. <laughs> 그래도 그냥, 그냥 그런 대로 재밌게 살아요.
이 넓은 마을에 네 가구만 사신다고 하니까 약간 좀 쓸쓸해 보이기도 하는데 너무 조용해서 좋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